네, 안녕하세요. 만두얏입니다. 오랜만에 노트북 언박싱을 또 하게 됐습니다. 예, 올해 들어서 19년도 처음 언박싱이죠. 오늘 언박싱할 제품은 한성 제품이에요. 한성 제품인데 한성에서 빌려준 건 아니고 제 지인이 구매한 걸 이렇게 잘 해서 빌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 까져 있는 거예요. 우선은 한번 같이 까볼 수 있도록 할게요. 솔직히 제가 한성 제품 중에 13인치 펜티엄 4415U가 장착되어 있는 제품을 추천을 많이 드렸어요. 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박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좀 마음이 급한 이유는 이틀 안에 모든 리뷰를 마치고 다시 돌려줘야 되기 때문이죠. 제게 아니니까. 네, 맞습니다. 구성품 보시면은 파워 아답터 있고요. 네, 되게 콤팩트하다. 네, 볼트 읽어드려야죠. 볼트 얼마냐? 19볼트 2.1A. 되게 작으니 괜찮네. 그리고 신기하게 배터리가 있어요. 네, 배터리는 노트북 오랜만에 보시죠. 예, 배터리가 따로 이렇게 있는 노트북입니다. 되게 신기한 건 이 제품인가 다른 제품 그 후기에 노트북 조립 안 해서 보내줬다라는 후기를 본 적 있거든요. 그게 바로 이런 케이스였어요. 예, 노트북 조립 안 해줘서 보냈다고. 예. 아무튼 요즘은 다 일체형이라서 그게 조금 익숙치 않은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CD 있고요. CD 쓰지 않은 CD 넣어주고, 그러면 노트북 본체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 본체 중요하죠. 품질 보증서 들어가 있고, 자자, 가 있고, 확실히 가볍네요. 네, 13인치에 얘가 1.39kg인가 그러거든요. 확실히 어떻게 보면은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문서 작업하기에 가장 최적화된 제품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플라스틱 바디. 그러면 기스날 걱정은 솔직히 없거든요. 한성, 이런 스티커 있었어요. 생산된 제품입니다. 이거 내가 까는 거라서 미안한데, 이런 거 깔 때마다 솔직히 구매자가 느껴야 되는, 네? 그 희열을 제가 대신 느끼는 것 같아서 항상 항상 죄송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품질 보증서 이대로 내 거 아니니까 이대로 열어보겠습니다. 되게 신기하게 포장해주네, 한성. 자, 요거 빠지나? 빠지나?
야, 근데 확실히 가볍네요. 가벼운 거는 인정. 이렇게 빼주고 보시면 이런 제품, 이런 제품. 여기다가 배터리 빵 넣어주면 되겠죠. 배터리는 아마도 충전이 안 돼 있을 가능성이 높긴 한데 우선은 배터리 꼽아주고요. 배터리 꼽아주는 노트북 오랜만에 보시죠. 게이밍 노트북에서 제가 리뷰를 몇 번 했던 것 같은데 이런 좀 콤팩트한 사이즈 노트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러냐? 그렇지. 아, 이거 배터리 오랜만에 넣어보니까 헷갈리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면 되네요. 그리고 잠가주고. 네, 다 배터리 장착되고 포트 구성 한번 볼게요. 켄신락 있고요. 전원 있고요. VGA, 네. USB 3.0 2개, 이어폰 마이크, 반대편 랜포트 있고요. 랜포트, 슬림인데 랜포트, HDMI 있고요. SD카드 있고요. USB 3.0 있고요. USB Type C가 없는 게 안타깝긴 하지만 솔직히 아직 C타입 많이 안 쓰잖아요. 네, 그 부분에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무게 한번 재보죠. 무게. 다이소 저울 무게 1.4kg 나오네요. 1.4kg, 1.39kg였는데 조금 오버되긴 합니다. 근데 확실히 13인치에다가 그래서 한 손으로 들고 다녀도 그렇게 무게가 확실히 무거운 제품은 아니네요. 그와 동시에 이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긴 한데 이게 헤어라인 처리돼 있거든요. 보이시죠? 헤어라인 처리돼서 그렇게 막 싼티가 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이 한성이라는 문구가 조금 안 예쁘긴 하지만 스티커 붙이면 되잖아요. 네, 아무튼 그런 제품이다. 오, 괜찮다. 괜찮다. 확실히 추천해 준 보람이 있다. 한번 전원이 들어오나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안 들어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전원. 네, 역시 배터리는 방전이 된 것 같습니다. 한번 전원 연결해 볼까요? 잠깐만요. 우선 파워잭을 뽑아서 전원이 안 들어오면 난감한 상황이 발생을 하니까 확인하는 차원에서 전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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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차차. 지금 10시가 넘어서 제가 엄청 피곤한 상태예요. 해당 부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눈이 점점 감기고 있어요. 제가 아침형 인간이라서 솔직히 밤 11시 되면 뻗어버리거든요. 지금 거의 게다가 오늘은 약속도 있어갖고 약속 갔다가 이렇게 뒤늦게 언박싱을 하는 거라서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콘센트 꽂고 올게요.
꼽았다. 콘센트 꼽았고, 여기 인디케이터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불 잘 들어왔고, 배터리 충전 표시 떴고, 전원인가? 전원 들어왔고, 키보드 백라이트 잘 들어오고요. 한성이라고 해주고요. 예, 윈도우가 안 깔려있네요. 아무튼 해당 제품 제가 좀 세팅 잡아보고 성능 테스트 정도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안에 모든 걸 해서 다시 반납을 해야 되는 상태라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해당 제품 혹은 영상 관련해서 질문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새 댓글로요. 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네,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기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